지난 5개월간 극장 관객 수 무려 8천만 명. 하지만 마음 편히 웃을 수 없는 쓰라린 사실이 있으니.
우리 영화를 봐야 말이지.
올 상반기 내내 흥행 상위권을 점령한 외화 천하 속에서 좀처럼 길을 펴지 못했던 한국 영화들.
싹 갈아엎고 새 판을 짜겠다는 거야.
최근 무서운 기세로 흥행 독주를 이어가며 극장가의 판도를 갈아엎고 새 판을 짜는 중인 이 영화.
촬영, 세트, 로케이션, 음악 이런 게 하나도 기억에 남지 않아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배우들로 기억되고 배우들로 계속 이야기되는 영화면 좋지 않을까.
쉴 틈 없이 몰아치는 독종들의 전쟁, 영화 독전에 대한 모든 것.
예, 영화가 좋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독전을 연출한 이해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낱낱이 파헤쳐보자. 아시아 최대 마약 조직의 간부들이 의문의 폭발 사고로 집단 사망.
생존자 이름 서영락, 28세고요. 그냥 붙박이로 붙어 살면서 허드렛 일을 한 것 같습니다.
유일하게 목숨을 부지한 이는 락이라는 이름의 말단 조직원인데,
정말로 이 선생님이 이러신 거라고요?
이전에도 그런 수법으로 조직 물갈이했던 전력이 있잖아. 누가 그러더만 이 선생은 악마라고.
이 선생님이 누군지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형사님도 모르시잖아요.
나는 잡는다.
언제 또 조직으로부터 버림받을지 모르는 상황. 결국 락은 오래전부터 조직의 수장 이 선생을 쫓아온 형사 원호와 손을 잡기로 하고,
아스키 코드예요. 내일 상무님 모시고 바이어한테 인사드리기로 했어요.
조직에서 준비 중인 중국과의 기밀 거래에 대한 정보를 알려준다.
딱 18시간 남았다.
거래의 말미에 모습을 드러낼 이 선생을 잡기 위해 원호는 작전을 짜는데, 이처럼 암흑의 범죄 세계를 다룬 독전에서 의외의 반전은 감독 이해영의 이름이었다.
나는 뭐가 되고 싶은 게 아니라 그냥 살고 싶은 거야.
그간 주류 영화의 정해진 공식을 거부하고 독창적인 방식의 스토리텔링과 뚜렷한 연출 색깔로 주목받아왔던 이해영 감독.
감독 이해영이라는 사람이 갖고 있는 어떤 틀 같은 게 생겼다라고 스스로 파악이 됐고, 그런 거에 대한 자기 반성 같은 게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정확한 장르 영화를 한 편 정도는 꼭 만들고 싶고 만들 필요가 있다.
박선창 미팅 시간을 1시간 미뤄. 장소는 동일. 진아림은 예정대로 8시. 우리가 먼저 만난다.
자신의 각본대로 거래를 주도하려는 원호, 이 선생의 하수인 박선창으로 위장해 중국 거물 진아림을 만나는 이 장면 역시 기존 범죄 영화의 언더커버 설정을 그대로 차용한 것이다.
도착했습니다.
이렇듯 장르의 법칙에 충실하며 대중성을 획득할 수 있는 반면 여타의 작품과 비슷한 진부함은 피하기 어려울 터.
캐릭터를 좀 더 풍부하고 풍성하게 표현해내면 그것 자체가 기존의 그런 그 장르 영화들과 궤가 달라질 수 있는 근거를 확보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처음 뵙겠습니다. 박선장입니다. 영광입니다.
진하림의 존재감을 어떻게 영화 속에 담아내느냐가 이 영화의 전체적인 장르의 성격이나 그게 정서 같은 거를 규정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네가 이 선생이냐? 나는 이 선생 보러 왔다.
그 회장님께 원료 받아서 제품 완성되면은 직접 물건 들고 나오실 겁니다. 저희 회사도 나름 그 체계라는 게 있어서.
내가 서울에 왔다는 게 무슨 뜻인지 아냐?
네, 진하림 캐릭터 같은 경우는 워낙 뜨거운 인물이다 보니까 약간 의외의 폭발력을 어떤 배우에게서 끄집어내면 정말 재미가 있겠다 오히려.
니들 모가지만 따고 간다 미칠 거 없다.
주혁 선배님이 비밀은 없다라는 영화에서 보여주셨던 굉장히 색다른 도끼 같은 느낌과
정신만 잃었어!
그 연기가 굉장히 인상적이었고 그 안에 있는 뜨거운 에너지를 제가 좀 꺼내서 뭔가 증폭시키고 싶다 이런 욕심이 좀 생겼던 것 같아요.
영화 독전은 배우 고 김주혁의 강렬한 연기 변신, 그 정점이 담긴 유작이기도 하다.
진짜 이민호 옆자리더라.
나 사진 찍으셨어요?
진하림의 연인이 대화에 끼어들면서 살벌했던 분위기는 다소 누그러지고
제가 이민호 오는 패션쇼 티켓을 좀 구해드렸거든요. 그래서 두 분 예정보다 좀 일찍 들어오시느라 고생 좀 하셨습니다.
덕분에 진하림과의 거래를 무사히 성사시킨 그들은 다음 작전으로 넘어가게 된다.
시간 없다, 서둘러.
두 번째 극본에서 그가 맡을 역할은 방금 전 만난 진하림. 이번엔 이 선생의 수하 박선창을 상대할 차례인데.
동호야 빨리 빠져. 시간 없다.
예, 지금 나갈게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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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복도 꺾었습니다. 자, 동호야 아무데나 숨어.
저 팀장님, 저 어디로 숨을까요?
야 임마 아무데나 숨으라고 임마!
모든 게 끝장날지도 모를 절체절명의 순간. 진하림의 강렬했던 첫 등장을 재현해내며 가까스로 위기를 모면.
만나보세요, 영광입니다.
웃지 마. 괜히 내 마음에 들려고 웃고 허리 굽히고 안 그래도 돼. 어차피 마음에 안 드니까.
아까와 똑같은 상황의 반복, 그로 인해 느슨해질 수 있었던 장면들이 끝까지 긴장감을 유지한 데는 배우 조진웅의 내공이 한몫했다.
이 선생 어디 있어?
연기를 너무 잘하는 형사처럼 보이면 안 되니까 적절한 선에서의 형사가 할 수 있는 정도의 모사와 준비했던 연기를 또 순발력 있게 펼쳐내는 어떤 현장성, 진웅 배우가 정말 상상 이상으로 또 너무 잘 표현해줘서 또 다른 느낌의 뜨거움이 잘 표현되지 않았나 생각이 돼요.
자, 보자.
이건 저희 스테디셀러 라이카입니다.
잠깐.
미리 준비해둔 위조 마약을 박선창이 눈치채면서 계획은 어긋나기 시작하고,
라이카 맞아?
정체를 들키지 않을 유일한 방법은 그가 건네는 진짜 마약을 받아들이는 것뿐. 잃어가는 정신을 들키지 않기 위해 포악한 행동으로 상대의 혼을 빼놓는다.
이 선생만 내로 서울에 온다고 했지. 다음번에도 이 선생 안 나오면 너 먼저 씹어먹어버린다.
겨우 의심은 모면했지만 치사량의 약물로 사경을 헤매는 원호. 평소 속을 알 수 없어 완전히 믿지 못했던 락에게 분풀이를 쏟는데,
넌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해. 행동도 생각도.
저 없이는 아무것도 못하시잖아요.
락이라는 캐릭터는 자기 생각들을 쉽게 드러내지 않는 인물이다 보니까 배우의 느낌이나 배우의 이미지 자체가 몇 번 더 들여다보게끔 만드는 그런 이미지를 가진 배우가 연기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초반부터.
대한민국에서 우리보다 센 놈 있으면 나와보라게!
네, 류준열이라는 배우가 가진 그 기본적인 이미지의 속성 자체가 데뷔한 지 몇 년 사이에 많은 작품을 통해서 굉장히 각각 다른 캐릭터들을 연기한 모습들을 보여줘서 너무 잘 해낼 거라는 확신이 있었던 것 같아요.
태안에 소금 공장 하나가 있어요. 제품 퀄리티는 거기가 최상이에요.
진아림에게서 받은 원료를 제품으로 만들어낼 마약 공장을 찾은 원호 일행. 이 신제품에 조직의 사활이 걸린 만큼 삼엄한 감시가 이어지고,
밖에 브라이언 이사님 오셨다.
뭐라고, 브라이언?
리스트에 없던 놈이다.
경찰에서 미처 파악하지 못한 의문의 인물이 모습을 드러낸다.
서영락 대리, 화가 많이 나죠? 에? 괜찮아요. 지금은 흔들릴 수 있습니다. 예, 흔들려도 돼요. 중심은 내가 잡아줄 테니까.
극중 분위기와는 사뭇 다른 독특한 말투와 스타일로 이야기의 새로운 전환점을 만들어내는 등장인물.
나한테는 기대도 됩니다. 예?
약간 끈적거리고 이런 질감 때문에 정체 파악이 잘 되지 않는 그런 인물을 정말 잘 그려낼 수 있는 사람은 차승원 선배님밖에 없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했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저는 이렇게 부르고 싶어요. 김주혁 선배님이 독전이라는 영화의 격을 높여주셨다면 차승원 선배님은 브라이언이라는 캐릭터로 독전이라는 영화의 폭을 넓혀주셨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편 추적기를 이용해 원호 일행이 마약을 빼돌리고 있음을 눈치챈 진아림의 조직이 그들을 급습하게 되니,
넌 애가 왜 이렇게 칠칠맞니?
마약을 둘러싼 독한 자들의 전쟁은 관객들의 마음까지 강하게 중독시키며 관객수 250만 돌파, 파죽지세의 흥행세로 상반기 최고의 화제작으로 떠오르고 있다.
어느 날 이 영화가 관객들의 기억 속에 만약에 남아있게 된다면 어떤 이름도 아니라 배우들의 이름으로 남아있는 영화가 되면 정말 좋겠다.
잡으러 가자, 이 선생.
독한 캐릭터들의 향연, 그보다 더 독한 배우들의 연기 열전까지 절대 놓치지 마시라.